안녕하십니까, 수학 강사 박덕원입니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자주 소통하고자 이렇게 유튜브에 자주 제 영상 업로드할 겁니다. 어, 일단은 제가 라디오를 좀 진행을 했다가 뭐, 아, 너무 힘들어 편집하기. 아, 그래갖고 좀 일 년 동안 거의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라디오도 종종 할 텐데, 어, 새로운 코너를 또 만들었습니다. 이름하여 수강평을 읽어주는 남자라고 해서 어, 저에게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적어준 수강평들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름도 한번 불러드리고, 어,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 자, 일단은 박가연 학생이 올려준 수강평입니다. 제목이 예언이에요. 예언. 선생님, 앞으로 몇 년간 더 강사하다가 연예인으로 진로 직업이 바뀔 거래요. 제가 <laughs> 꿈에서 그랬대요. 어, 요즘에 꿈에 자꾸 선생님이 나오네요. 예지몽이 확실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선생님 말투도 약간 유재석 같기도 하고. 아예 감사합니다. 제가 일단은 연예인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음, 기회만 있으면 뭐, 그, 저기 뭡니까? 그 한국 선생님 설민석처럼, 응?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또 기회가 오면은 저도 이제 티비에 나가갖고 여러분들이 또 재미있게 볼 수 있는 한번 사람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우리 가연 학생. 자, 우리 하나만 더. 어, 또 이유민 학생이 올려준 건데, 하울이 선생님이죠라는 이야기인데, 요새 그 하이퍼뉴스에서 자꾸 그, 그 목소리가 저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아, 뭐 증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증거 없잖아요. 뭐 저라고는 <laughs> 딱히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네요. 그냥 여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예. 이유민 학생, 하울이가 저인지는, 아, 이거는 제가 뭐, 뭐라 그래야 돼? 회사 규정상, 어, 답변하기 좀 <laughs> 어려운 내용이라. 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만 좀 보도록 할까요? 좀 감동적인 거, 감동적인 거. 아, 이런 거 좋죠. 우리 이하은 학생이 남겨준 수강평인데, 헐, 진짜 어제까지만 해도 소인수분해 그거 뭐지? 어, 귀신이야? 노잼인데? <laughs> 이랬는데, 어, 강의 듣고 그까이 거 별거 없어로 바뀌어버렸어! 이렇게 반말했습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어, 우리 하은 학생이 선생님 강의를 듣고 소인수분해를 완벽하게 정복했나봐요. 어, 축하드려요. 앞으로 어, 우리 하은 학생이 공부할 내용이 무궁무진하게 많거든요. 그런 내용들도 선생님과 함께, 어, 완벽하게 이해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은 학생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음, 너무 짧아서 아쉽, 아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길면 안 보더라고요, 우리 학생들이. 그래서 여기서 <laughs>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종 여러분들이 올려준 수강평들을 제가 잘 이렇게 고이고이 간직해서, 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한 번씩 읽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제 또 전에 진행했었던 직업 소개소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뭐 아는 친구는 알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로 탐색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고자 여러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도 모셔봐서 제가 이제 한번 소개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종종 이렇게 좀 매체를 통해서라도 어, 만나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우리 하이퍼센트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어, 저희 오프라인 강의를 듣는 모든 친구들도 항상 이렇게 소통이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